발이 없을걸요 아마? 발 없어서.
<laughs> 뭐 찌리리 공이에요?
그분은
아!
<laughs> 네?
어떻게 어떻게 하시지? 어, 어떻게 하시지?
아 진짜요?
아, 남수고.
아, <laughs> 참 살짜잖아.
<laughs>
그, 그분은
재현님 칠이이공으로 어떻게 하시는 거지?
나도 버스 좀 타자.
그게 뭔데요? 저 진짜 장 잠깐만.
아 나도 버스 좀 타자.
맨날 타잖아, 니는.
버스 운행 가능한 사람이 없잖아.
니만 좀 타.
조용히 해.
아, 아, 당직 사관이 전파한다. 전체 집합.
아, 아니요.
집합 삼 분 전.
집합 삼 분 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번씩이나?
은행
아, 내가 초대까지 한다.
계단만 좀 외워놓으면 되겠다.
하, 착해, 착해.
아, 오늘 못 이길 거 아니야, 이러면.
왜? 누구 때문에? 얘기해줘, 누구 때문에?
뭐, 뭐 이기려고 켰어?
당연히 한둘이 아니지.
이, 맞아.
아, 재현님은 덜 그래.
재현님 좀 늘밀 수도 있지, 어?
아 <laughs> 뭐야?
어허, 영 점 사. 사람인가?
<laughs>
제 멜, 멜포지 보이시죠, 재현님? 빨리 전적 보세요, 지금. 멜포지.
어떻게 봐요?
딱 아이디 클릭하면 나와요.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그 파, 파티 리스트에서 아이디 클릭하면 나와.
아, 저랑 비슷하시네.
<laughs> 어?
비슷하다고요?
형.
예.
와, 골드, 골드 삼한테 인정받았어.
한 판 더 이기면 콘크리트로, 콘크리트지만 골드가 할 수 있는데.
부럽다.
어?
뒤에만 막아, 뒤에만. 더블 쪽만.
아, 죽었어. 럽샷이네, 개꿀. 어, 기우 앞인 것 같다. 나의 직감. 기우 앞임, 기우 앞임, 기우 앞에.
어, 쉣. 뒤에, 뒤에.
<laughs> 기우 뒤에.
어, 이게 죽어? 이게 죽어?
어, 이거 어떻게 잡았어? 뭐야? 참 어떻게 샀어?
기우 뒤에래. 미치. <laughs> 개웃겨.
이게 권총이지. 근데 바로 여기 있던데?
나, 나 지금 소리가 이상해.
어, 한번 바로 앞에 동산이 있는데 거기다 진탄 깔고.
씨발, 하나 못지야. 기모띠.
아, 적게 오랜만에 해야 되고, 헷갈리고 헷갈린 거야.
아, 멋지다.
사람 아니야.
하나 못지야. 다들 도망쳐. 민나 니게로.
거의
아, 그냥 나 터쳐라 그냥.
오, 오, 찌리, 찌리.
뭐 빌라, 빌라 좁혀.
<laughs> 어, 찌리.
<laughs> 저 뭐야, 저 뭐야.
<laughs> 숨 막혀, 숨 막혀. 못 움직여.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팀 개 찍어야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살았어, 살았어. 갔어, 갔어, 갔어.
어,
갔어, 갔어.
어, 숨 막혀 죽는 줄 알았는데, 진짜.
노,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와, 최고야, 최고
게임.
이거 알고 있는데, 이거.
공포였다.
아무것도 없잖아.
핑 여기 리전.
여기 하나.
아, 까비, 까비.
오, 쉣.
둘 다 둘 다 핑 찍었어요?
수류탄? 수류탄?
뭐지? 어떻게 살아나가진 거지, 방금?
하나 부상.
B 사이트에 하나 알아내.
오우, 쉣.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설.
설할게요. 네, 설, 설, 설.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끝까지 안 나왔구나 제가.
오사삼일 보기 좋구만.
<laughs>
그럼.
그럼.
순서대로 딱 줄 서야지.
아니 삼 대 영인데 뭐 삼 데스가 있어.
나 드론이야, 드론.
그런 놈도 제가 있는데?
야, 삼 대 영에 삼 데스 있을 수도 있지. 왜 기를 죽여.
맞아.
좀 죽여놔야 돼. 아니 상대방 다 삼 데스인데 우리 팀도 삼 데스 있잖아.
아, 딱 저렇게 잘라.
아,
위에 네 명까지만 우리 팀인 걸로.
그건 맞지.
이 게임 사 대 육이었던 거야, 사실? 블리츠 개피.
나이스.
오, 씨 어떻게 잡았대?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아, 너 때문에. 아, 내 건데.
아, 내 거야 이거.
내 건데.
나와. 아, 나와.
아니.
<laughs> 내 차례인가? 아, 내 거야.
<laughs> 와, <laughs> 존망 게임. 존망 게임이야 이거.
아, 내 거야.
재현님, 이게 이런 게임이에요.
오케이.
아, 나 노데스인데 이건 좀 아니지 솔직히.
블리츠한테 죽는 게 명예로웠다.
아, 아, 내 거야.
난 노데스잖아.
아, 난 이데스야.
자랑입니다, 아주.
재현님 보시죠?
와, 다골.
이게 레식의 정체입니다.
다골드네.
오케이.
어?
아, 다 너무 잘하시는데 다들?
다는 빼주세요. 조금 기, 조금 기분 나쁘니까.
다라는 표현 조심해주세요.
<laughs>
아까 오사삼일 보셨죠?
다는, 다는 조금 빼주세요.
아,
뭐야, 지하 통로야 이거? 지, 지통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요?
지휘통제실?
음.
대처 컷.
오.
어, 뭐야, 캠 좀 알차게 까셨네.
아,
서머도 컷.
오.
들어왔던 경로에 해봤어요. 맨날 절로 들어와가지고.
뭐야.
주방, 주방 저거 한다. 버티컬 한다.
아, 아파. 눈먼 그거에 맞았어. 뭔가 아파하는 소리 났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컷.
어, 뭐야? 아니 뭐야, 나 카톡만 하고 있는데 다 죽어.
얘네 왜 다 일로 와? <laughs> 바보들이야?
드론 하나 컷.
밖에 있을 수도 있어.
저기 아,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하나만 깬다.
해야지.
해, 해줘, 해줘.
비켜 비켜. 내 거야 내 거야.
양보해준다. 팀 킬을 할 것 같으니까.
아, 이걸 피하네. 바로 죽였는데.
<laughs>
영 점 일 초만 늦었으면 쌌다 이거.
나이스.
아, 양보해줬다.
아, 저희님 레식 배우고 싶으시면 연락하세요.
아니, 핑이 왜 자꾸 튀지?
<laughs> 알겠습니다.
핑 왜 이렇게 자주 튀냐 나?
음.
좀 심각한데.
나, 오.
재현님, 관, 관전 포인트는 게임 끝날 때 재현님 점수가 <laughs> 우비소프트보다 높은 거예요. <laughs> 관전 포인트.
오케이.
아니 이거 캐주얼 아니야? 랭크 맞아?
아니, 카메라만 보고 있었는데
랜 있는 거 보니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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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끝나네.
아니 근데 이거 좀 상태 이상한 것 같은데? 아까도
<laughs> 그 와중에 카베이라가 세 명 따는데 우리 집 뚫렸어. 더 말이 안 돼 이거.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left.
안주택이다 이거. 아니네?
감사.
Four eliminated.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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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수.
네이스 네이스.
벌써부터 기우 내려갔네.
재현님 한마디 해주세요 이럴 때. 레식 배우시면 연락하라고.
<laughs> 일단 끝나고 끝나고 할게요.
딱, 딱 이기, 이기는 사람이 막아야 돼.
끝나고.
이기는 사람이.
바로 영능캐요?
그것도 나쁘지 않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선영능.
어차피 세 번 다 못 쓰고 죽음. 그렇게 안 쓰면.
<laughs> 쓸 수 있을 것 같을 때 써. 때는 지금이다 이럴 땐.
일단 주차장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청소리, 청, 청소리 나면 써요.
지하다.
지하야? 확실해? 지하 왔어? 차도 있고.
지찬우 하이라는 뜻.
지하 무조건 한 이 층이다. 이 층, 이 층 백 퍼센트임. 이 층 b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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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
사기꾼이야 사기꾼. 사기꾼 사기꾼 사기꾼.
네.
Bed 백 퍼센트임.
이 층이야?
Bed, bed.
아우 쉣.
나쁘다는 뜻?
비질이에요 마지막.
아닌가? 왜 저기 있냐? 씨씨티비인가?
아이씨 너 확실히 해. <laughs> 어디야?
저거 씨씨티비, 씨씨티비 ping 아님? 저기 세 개 찍혀있으면?
<laughs>
저건 씨씨티비지.
씨씨티비일 수도 있는 베드야? 씨씨티비네.
씨씨티비 맞네. 네, 누가, 누구야 베드라고 한 사람.
너, 너, 너. 기출 변형이야, 나 기출 변형.
안 올라가지냐 이거.
얘 나 닦으러 존나 오겠지?
어디 막을까요? 나 저 외벽 두 개 다 살아있는데. 벽 강화할 데 없나 딱히?
거기요.
이해하지.
얘 나, 나 닦으러 온다. 살려줘.
카베이라의 뭐.
이러면 이 층 주방 트랩도 열렸거든? 열렸다고 봐야 되거든, 내가 못 보니까.
여기 위로 사람, 그 메인 복도로 사람 지나가는데요?
노란 핑?
네.
응.
하나 컷.
나이스.
아마 대처였던 것 같아.
들려?
이 층에 벅. 날 찾아, 날 찾아 아주 헤매는구만.
성이 어느 쪽이야? 이쪽?
나 이거 최대한 안 죽는 걸로 할게.
이게 없음, 이게 없음.
무리 안 하고.
없어?
카베한테 어그로 다 끌려 산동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어디가?
나가보고 싶었어. 그거 빠른 캐릭터 오랜만이라서.
이거 진짜 덜 떨어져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뭐 철조망 회수한 거야 방금? 아니?
알았어.
내 앞에 디퓨저.
아, 안 내려오겠다 이거. 재미없어.
너 나가 그러면.
너도 맞서 싸워.
있어 있어. 죽었어 죽었어.
뭐야? 음.
근데 큰가 저거? 생긴 거 같아.
신문. 뭐야?
아파하는 소리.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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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오케이, 내 뒤에 있었고요.
하하하.
써마야 마지막.
버러지, 버러지 잡으러 갑시다.
밖에 있네?
마지막 써마야.
그래서 삼 등이 재윤님이라고?
아니 얘네
재윤님 빨리
네.
저 이제 빨리 해주세요.
그때 사세요.
<laughs> 배우시려면 연락하세요.
에.
<laughs>
아.
<laughs>
아, 아, 기우, 기우 부들부들하네 또.
전 배운 대로 한 겁니다.
나이스.
또 안 올라 이제. 또 모른다 딱.
<laughs>
잘 배우셨구만.
한 곳만 보고 있으면 되네.
나 그거 저희가 잘해서 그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풀데스,
상대가 나잖아.
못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들이랑 하면은 이제 각이 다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저기.
풀데스 확인, 풀데스 확인.
못하는 사람이랑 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나.
어.
저희, 저희 같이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면 이제 다 각을 다 지워주니까
전판 사, 오등이 못하는 사람이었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의 킬 합쳐줘도 서로의 데스를 넘지 못해.
나는 킬단 캐릭터 안 해서 그렇잖아.
야, 킬 따는 게임에서 킬 따는 캐릭 안 나오면 <laughs> 게임 안 했다는 거 아니야?
뭐야 히바나인데
이거는 킬따는 게임이 아니에요.
아, 그래? <laughs> 무슨 게임이야?
네. 이거는
상대방 님 맞춤
이거 졌다고?
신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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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해.
다섯 명 다. 또 이상한 짓 한다 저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왜?
해주는 게 어디야?
더블미라 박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블미라 좋지.
그 외벽 강화 안 하고 그냥 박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차누 지금 온갖 경우에서 다 꺼내는 중.
저거 벌레랑 꺼내야 돼.
거기 막지 마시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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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막지 마세요. 거기 막지 마세요. 아.
막지 마.
기우 심으로
외벽 외벽 막는데 막지 마시지가 나오네. 미친놈인가?
제가 말한 게 맞다니까요?